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네, 800만 원이면 15일 후에 대학 졸업장. 네, 이런 기사가 떴어요. 네, 800만 원이면 보름 뒤에 대학 졸업장을 받는다. 서울구청장 후보도 이 대학 출신이다. 이런 얘기인데요. 네, 소개서엔 8개월이면 대학 졸업장, 급행은 15일이면 오케이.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직도 이제 이런 일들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큰 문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이제 학벌주의인데요. 사실상 이 학력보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성과 능력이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학력 위주로 돌아가다 보니까 이 학력 사회를 또 누가 만드냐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계속 평생을 농사만 지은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그 속에서 뭐 농업학과를 나오지 않았어도 엄청난 창조력을 발휘해 가지고 새로운 농작물을 개발하기도 하고 뭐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이 초등학교만 나왔지만 교과서에 실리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사회가 바뀌어야 돼요. 이 지금 대학교 졸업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과 인성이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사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는 그 사람이 어떤 경력, 그 사람이 어떤 경력을 가지고 있는가. 예를 들어서 빵을 뭐 20년을 만들었다. 근데 그 사람이 뭐 빵 학과를 나오지 않았다. 그래도 그 사람의 그 경력을 더 우선시 해줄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돼야 되는 거예요. 예. 대학을 졸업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경력과 그리고 진짜 실제 능력과 인성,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그래서 이 학벌주의를 만들어 놓고 이 졸업장을 사는 거죠. 학위 공장에서 만들어서 팔고 사고, 이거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 팽배해져 있는 거예요. 이게 학벌주의가 만들어낸 이게 자화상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부모들 같은 경우에는 학벌주의에 세뇌가 돼서 아이들을 계속 일류대학, 일류대학, 일류대학 노래를 부르다가 아이들은 입시 지옥에 빠지게 되는 거죠. 그 입시 지옥에 빠지게 되고 결국에는 자살하는 청소년들, 불행한 청소년들이 굉장히 많은 그러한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사회, 그리고 그것이 직업이 될 수 있는 사회, 이런 사회로 변모해야 되고, 껍데기들은 다 없어져야 돼요. 학위라든지 외모라든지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내면의 진실과 진짜 인성과 능력, 이런 사회로 변모됐을 때 우리 사회가 사람 사는 사회가 될 것이다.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요즘에 많은 그 아이들이 보면은 해외로 공부하러 많이 떠나요. 그러니까 진정성을 가지고 해외에서 체험하고 이런 건 좋겠지만, 단순히 그것이 이러한 뭐 졸업장 때문에 그렇다라면은 그거는 껍데기에 불과하다라는 생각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